안녕하세요. 디제트에스 오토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그리고 럭셔리 에스유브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차세대 걸작, All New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소개합니다. 그동안 지브이팔십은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의 대명사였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별표 별표, 차량 그 이상의 존재, 별표 별표로 재탄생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혁신적인 편의 사양, 미래지향적인 powertrain까지 이 에스유브이는 지금까지의 모든 제네시스를 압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모든 업그레이드와 놀라운 변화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외관은 기존 모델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대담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이 더 넓고 입체적으로 설계되었고, 최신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주야간 모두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범퍼와 하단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새로운 구조로 변경되었으며, 측면 라인은 더욱 날렵해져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쿠페 같은 역동성을 느끼게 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새로워졌습니다. 기본 십구 인치에서 최상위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이 적용되어 시각적인 무게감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디지털 라이트 시그니처를 적용한 full 엘이디 tail lamp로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으며, 머플러 팁은 크롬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궁극의 럭셔리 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시야의 일체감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최신 터치 기반 공조 컨트롤러와 크리스탈 시프터가 적용되어 첨단 감성을 더했고, 송풍구 디자인은 가로로 길게 이어져 실내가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시트는 최상급 나파 가죽을 사용하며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과 마사지 기능, 그리고 열선 통풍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 열과 세 번째 열 역시 독립적인 공조 시스템과 전동 reclining 기능을 갖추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실내 조명은 최대 육십사 가지 색상을 지원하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주행 상황이나 기분에 따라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powertrain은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약 삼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이룹니다. 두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으로 약 삼백칠십오 마력을 발휘하며 제네시스만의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함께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모든 모델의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후륜 또는 전자식 에이더블유디가 적용되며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그리고 오프로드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어 연비와 친환경성을 대폭 개선할 예정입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이 핵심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아이아이, 에이치디에이, 차선 변경까지 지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보행자 자전거까지 인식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주차 시 후방 접근 차량 감지 차량 내 승객 감지 시스템, 후석에 남은 승객이나 반려동물까지 감지 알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실시간 도로 정보와 가상 경로 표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투명 차체 기능으로 사각지대 최소화. 이 모든 기능이 기본 또는 상위 trim에서 제공되며 제네시스는 이를 통해 별표 별표, 가장 안전한 럭셔리 SUV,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을 이어갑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국내 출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산 기준 이 점 오 티 기본형 약 팔천이백만 원, 이 점 오 티 에이더블유디 약 팔천오백만 원, 삼 점 오 티 프레스티지 약 일억 팔백만 원, 삼 점 오 티 풀옵션 약 일억 이천만 원 이상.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기존 삼 점 오 티 모델 대비 소폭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살펴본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디자인, 안전, 편안함이 모두 결합된 궁극의 럭셔리 에스유브이이며 앞으로의 제네시스 라인업이 나아갈 방향을 명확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만약 당신이 가족과 함께 탈 고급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그리고 동시에 운전의 즐거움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상 디제트에스 오토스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더 놀라운 차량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 반짝임.
이십육 년형 케이지엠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프리미엄 차량으로 등장해 국내외 자동차 시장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번 모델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외관과 향상된 성능, 그리고 드라이빙 경험을 한 차원 끌어올리는 첨단 기능들을 대거 탑재했다. 전면부 디자인은 과감하면서도 세련된 곡선과 직선을 조화롭게 배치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현했으며 대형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당당한 인상을 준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구조를 극대화해 주행 효율과 안정성을 높였으며 고강도 경량 소재를 사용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충돌 안전성을 강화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게 흐르는 실루엣과 대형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독창적인 엘이디 테일램프 디자인과 스포일러로 스포티한 매력을 더했다. 엔진 라인업은 고성능 가솔린, 친환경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 버전까지 다양하게 제공된다.
가솔린 모델은 최신 터보차저 기술을 적용해 출력과 연비를 동시에 향상시켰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조화를 최적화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한다. 전기차 버전은 대용량 배터리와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갖추어 한 번의 충전으로도 장거리 이동이 가능하며 주행 중 배터리 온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안정성과 수명을 높였다. 모든 powertrain에는 최신 변속 시스템이 적용되어 가속 반응이 즉각적이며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한다. 실내 인테리어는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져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한다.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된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일 열과 이 열 모두 열선과 통풍 기능을 지원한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유아이와 빠른 반응 속도를 갖추었으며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받을 수 있어 차량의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쓰리디 내비게이션, 실시간 교통정보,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 홀과 같은 사운드를 제공한다. 편의 기능으로는 스마트키와 원격 시동, 전자동 파킹 어시스트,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다. 특히 첨단 자율주행 지원 시스템은 고속도로 및 혼잡 구간에서 반자율주행을 지원하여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준다. 공기청정 시스템과 이온 발생기, multi-zone 자동 에어컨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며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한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엠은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첨단 레이더와 카메라 센서를 이용한 충돌 예측 시스템, 다중 에어백, 차체 강성 강화 구조, 보행자 보호 장치 등이 탑재되어 있다. 사고 발생 시에는 자동으로 긴급 구조 요청이 전송되며 차량 위치와 상태가 실시간으로 공유된다. 주행 성능은 안정성과 민첩성을 모두 갖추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가변 댐핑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서스펜션의 강도를 조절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접지력을 유지한다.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등 다양한 드라이빙 모드를 지원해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맞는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외부 디자인 색상은 클래식 블랙, 펄 화이트, 메탈릭 실버, midnight blue, 그리고 한정판 로즈 골드 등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으며 휠 디자인 역시 다채롭게 선택 가능하다. 각 트림별로 독창적인 스타일링 패키지가 제공되어 소비자는 자신만의 개성을 살린 차량을 구성할 수 있다. 연비 성능은 powertrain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탁월한 연료 효율을 보여준다. 전기차 모델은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충족하며 초고속 충전기를 이용할 경우 삼십 분 이내에 배터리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생활 공간이자 기술의 집약체로 현대 운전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차량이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 그리고 친환경성까지 모든 면에서 높은 수준을 보여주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했다. 미래지향적인 설계와 혁신적인 기능은 kgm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높이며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리뷰와 함께 실제 시승기, 장단점 분석, 그리고 소비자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